자, 그래요. 어, 그리고 예. 아, 그래서 이거 저기 국민의힘 좀 볼까요? 응, 국민의힘. 이제 베스트 사가 결정이 됐어요. 지금 누구누구 됐지? 한동훈, 김문수, 또 누구였더라? 안철수하고 한 명이 더 누구였죠? 김문수, 안철수, 아, 생각이 안 나. 한 명 더. 아, 홍준표. 맞아, 맞아. 홍준표. 네, 요 네 명 중에서 누가 두 명까지 올라갈까? 그때 봤을 때 한동훈이 안정적으로 보이기는 했었고, 김문수가 좀 빠지는 느낌이기는 했는데, 안철수는 근데 조금 논외잖아요. 안철수는. 좀 이 한동훈, 김문수, 홍준표가 베스트 쓰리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볼게요. 누가 두 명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? 한동훈, 김문수, 안철수, 홍준표, 네, 한동훈, 어, 김문수, 안철수, 홍준표. 어, 자, 일단 지금 봤을 때 한동훈이 타워가 나왔어요. 자, 이럴 때 이거 뭐 폭망한다 뭐 이렇게 봐서는 안 되죠. 이거는 한동훈이 의외로 경선에서 그 포인트가 제일 높을 수 있어요. 이러면은 탑, 탑이다, 타워니까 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볼 수 있고 구 번 컵이 나오네요. 그러니까 한동훈 표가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거. 그리고 지금 김문수가 어떻냐인데요. 교황이 나왔어요. 이것도 메이저 카드가 나왔긴 한데 사 번 소드가 같이 나왔어요. 이 사람 끝까지 완주 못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러니까 두 명 안에 들어온다고 해도 그만둔다든지 그럴 수 있는 모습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 그리고 안철수가 제일 표가 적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정의카드에 컵에 기사가 나왔어요. 컵 기사는 또 어떤 제안을 받는다라는 의미도 있죠. 그래서 또 우리 합칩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는 카드입니다. 네. 그리고 홍준표가 혼자서만 음, 마이너 카드가 나왔어요. 사 번 Wands. 그 거기에다가 예, 컵의 에이스. 홍준표가 지금 봤을 때는 안철수가 제일 지금 인기 선호도 조사 이런 거에서는 떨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홍준표가 좀 그래 보이는 모습은 아니네요. 지금 봤을 때 누가 될까? 아, 한, 한 장씩만 더 뽑아볼게요. 저는 봤을 때 한동훈은 들어갈 것 같아요. 어, 여기서 또 복지가 나네. 어렵네. 자, 다시 카드를 뽑아보니까 안철수가 빠지네요. 홍준표가 들어가네요. 한 번 더. 음, 아, 진짜 도끼, 도찐 개, 개, 개끼라서 <laughs> 그 사람이 다 아주 진짜 치열한 고만고만한 도토리들이어가지고 그런데 한동훈은 들어갈 것 같다. 한동훈은 들어갈 것 같고, 그리고 홍준표하고 김문수, 안철수도 좀 애매합니다. 카드로 봤을 때는 아, 그래도 김문수가 올라가나? 그래서 마지막에 포기하나? 그런 느낌이 있네요. 홍준표도 비스무리하게는 나올 것 같아요. 네, 김문수, 한동훈 뭐 이렇게 될 느낌이 더 큽니다.